안녕하세요. 수원 중고차 김팀장님네 알바생입니다. 오늘은 중고차 구매 시 차량 가격 말고 또 어떤 것들이 돈이 들어가냐는 질문이 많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 차량 가격. 차량 가격은 차종의 시세, 연식, 주행거리, 사고 유무 등에 따라서 가격 형성이 다양하게 이루어져 있으니 원하시는 차종에 대한 시세를 꼭 확인하시는 게 좋겠죠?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수원중고차 김팀장 검색하시면 채팅방 두 개가 뜹니다. 그 두 개 모두 수원중고차 김팀장이 운영하는 오픈 채팅방이니 편하게 들어오셔서 원하는 차종에 대한 시세 질문 주세요. 두 번째, 취등록세. 차량을 구매하게 되면 이 취등록세를 의무로 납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취등록세는 차량 가격의 칠 퍼센트를 납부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다른 중고차 딜러에게 가서 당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꼭 기억하세요. 취등록세는 차량 가격의 칠 퍼센트입니다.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의 차량을 구매하려고 한다면 취등록세는 칠십만 원입니다. 세 번째, 매도비. 매도비는 말 그대로 명의 이전 대행할 때 발생하는 수수료입니다. 수원중고차 김팀장은 매도비를 차량 가격에 상관없이 삼십삼만 원 받고 있습니다. 이 매도비는 중고차 딜러가 받는 수수료가 아닌 상사에 지불하는 금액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잘 모르시는 분들은 덤탱이 씌어서 더 많은 금액을 지불하여 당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꼭 기억하세요. 매도비는 차량 가격 상관없이 삼십삼만 원입니다. 네 번째, 알선수수료. 이 알선수수료는 지역별로 다르지 않고 전국 공통입니다. 알선수수료는 차량 가격 상관없이 최저 금액이 삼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수원중고차 김팀장님이 알선수수료를 삼십만 원 받고 있죠. 이 알선수수료는 중고차 딜러들이 부르는 게 값이기 때문에 눈탱이 맞을 확률도 더 크다는 거 꼭 명심하세요. 다섯 번째, 관리비. 이 관리비란 딜러가 중고차를 매입하여 팔기까지 관리한 비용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 관리비에 대한 기준은 정해져 있지 않아 사실상 딜러들이 관리비를 얼마나 부르던 따라갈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보통 미끼 매물이 이 관리비 명목으로 차량 가격을 저렴하게 내놓는 대신 관리비라는 이름으로 모자란 금액을 충당하죠. 그래서 저희 수원중고차 김 팀장님은 관리비를 따로 받고 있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살펴보았는데요. 간단하게 다시 요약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 가격. 두 번째, 취등록세, 차량 가격의 칠 퍼센트. 세 번째, 매도비 삼십삼만 원이고요. 네 번째, 알선수수료 삼십만 원입니다. 다섯 번째, 관리비.
오늘 설명드린 취등록세, 매도비, 알선수수료, 관리비는 어느 중고차 딜러에게 가더라도 수원중고차 김팀장님이 가장 저렴할 겁니다. 그럼 이제 예를 들어봐야겠죠? 알바생이 천만 원인 차량을 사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취등록세는 차량 가격의 칠 퍼센트이니 칠십만 원이고요. 매도비 삼십삼만 원, 알선수수료 삼십만 원, 그리고 관리비는 없으니까 알바생이 차량을 구매할 때 드는 비용은 천만 원 더하기 칠십만 원 더하기 삼십삼만 원 더하기 삼십만 원, 총 천백삼십삼만 원입니다.